이제 여러분들이 저한테 수업하다가 모르는 거를 질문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모든 질문을 다 받진 않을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면 아무튼 간에 여러분들이 이걸 배워서 나중에 혼자 써먹을 수 있어야겠죠. 그쵸? 그러려면은 혼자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익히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우리 곁에는 뭐가 있냐면 일단 첫 번째 구글이 있습니다. 그쵸? 구글 검색 다들 하실 줄 아시죠? 그 다음 또 하나 아주 유능한 에이아이인 챗지피티 있죠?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런 검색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조금 달라요. 챗지피티가 없었을 시절에는 구글 검색을 주로 했었겠죠? 이제 구글에서 검색을 할 때 팁은 첫 번째, 짧은 단어로 최대한 간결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파이썬, 어, 문법 이런 식으로 이게 단어가 많이 검색이 돼야지 자료가 많아지겠죠. 그쵸? 단어마다 이 많이 서치가 이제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 질문할 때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단어만을 사용해서 간결하게 검색해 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 또 하나, 만약에 내가 이게 보통 여기 있는 이 브라우저는 한국에 최적화가 돼 있기 때문에 한국어 자료가 많이 나옵니다. 네, 그래도 해결이 안 될 때는 영문도 좀 볼 줄 알아야 되는데요. 영어로 검색하면은 좀 더 많은 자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파이썬 에러 같은 것도 쳐볼 때 이제 파이썬 에러라고 치는 게 좀 더 많이 나올 거예요. 다양한 정보가. 그래서 구글에 검색하는 팁은 요겁니다. 짧은 단어로 최대한 간결하게 검색하고, 그 다음 이렇게 했을 때도 자료가 안 나오면은 영어로 검색을 할, 하는 거. 그 다음 또 챗지피티 있죠? 얘를 여러분 보조라고 생각하세요. 보조. 보조 선생님 정도. 자, 그래서 챗지피티는 유료로 써도 되고 무료도, 무료로 써도 충분합니다. 자, 일단 챗지피티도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 하시면 되고요.
자, 로그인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아마 뜰 겁니다. 저는 유료 버전을 쓰고 있지만 무료 버전도 아주 충분합니다. 그리고 얘한테 정말 궁금한 게 뭔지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저한테 물어보는 것처럼. 예를 들어서 자, 얘한테 물어볼 때는 최대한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해서 자세하고 길게 설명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파이썬을 처음 배우죠? 그쵸? 자, 이때 내가 파이썬을 배우려고 하는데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지금 파이썬 언어를 처음 배우는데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 자, 초보자에게 맞는 커리큘럼 만들어줘. 이렇게. 그리고 뭐부터 시작하는 게 좋은지 알려줘. 라고 하면은 다 해줍니다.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보이시나요? 그래서 일 단계, 뭐 일 주에서 이 주 정도는 기초 문법 익히라고 하고, 그 다음 함수, 그 다음 뭐 객체, 그 다음 미니 프로젝트, 이렇게 학습 자료. 물론 이게 어떻게 질문하느냐에 따라서 이런 검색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질문을 정말 잘 하셔야 돼요. 내 상황이 어떻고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뭘 얻고 싶은지를 정확하게 얘한테 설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알아들어요. 그래서 얘한테 이제 페르소나라고 역할을 부여해 주시면 좋습니다. 내가 지금 어떤 무슨 학생인데, 내가 지금 뭔가 초보자인데, 내가 지금 이런 사람인데, 아니면 반대로 얘한테 역할을 주셔도 돼요. 너는 지금부터 최고의 파이썬 강사야. 초보자인, 초보자인 나에게 기초 문법을 설명해줘. 그리고 또 하나 팁을 주, 주자면, 자, 최대한 뭐 중학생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줬으면 좋겠어.
이런 식으로 질문하는 거예요. 나한테 맞게끔. 내 수준이 뭔가 이 정도다 하면은 뭐 이 정도도 이해하기 쉽게 하면 더 쉽게 얘가 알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따라만 하면 돼요. 여러분, 지금 같은 세상에서 정보를 이제 모를 순 없습니다. 못 찾는 거겠지. 모를 순 없어요. 다 찾으면 나옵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이십사 시간 여러분 옆에 붙어 있을 수가 없어요. 근데 얘는 이십사 시간 여러분 옆에 붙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저도 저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이 챗지피티랑 많이 친해지시면 좋고, 또 요즘 실무에서도 에이아이 많이 쓴다고 하니까 지금부터라도 잘 익혀주시면 좋겠죠. 에이아이 다루는 방법이 아직 좀 서툴고 어렵다 하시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어떻게 질문해야 되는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질문하시기 전에는 항상 이렇게 기본적으로 검색 한번 꼭 해보시고 저한테 질문해주세요.